그 중3 어린 나이에 춤 말고는 다 재미가 없게 느껴졌어요. 그리고 춤을 못 추는 사람들은 다 약간 바보처럼 보였어요. 네, 안녕하세요. GX 송채널 수원 인계동 한신휘트니스에서 GX하는 송팀장 송영석입니다. 자, 오늘 얘기해볼 주제는요, 라떼 한 잔 마시고 가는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바로 제가 이 춤에 빠지게 된 계기에 대해서 좀 얘기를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누구나 지금 댄스를 직업으로 하시는 분들, 그리고 계속해서 춤을 이렇게 즐기는 그런 분들은 다 각자의 그 춤에 빠지게 된, 그 춤의 매력에 빠지게 된 계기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저도 물론 그랬던 때가 있어서 한번 그때를 추억하면서 한번 또 공감하실 수 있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아서 얘기를 드려보려고 합니다. 저는 올해 나이 38입니다. 83년생이고 돼지띠입니다. 제가 춤을 처음 눈을 뜨게 된 계기가 96년쯤인 것 같아요. 중학교 1학년 때인데요. 저는 이제 남중 남고를 다녔는데 96년 그때 중1 때 학교에서는 남학생들 사이에서 비보이 같은 것들을 흉내내는 게 굉장히 유행이었어요. 춤을 잘 추건 못 추건 일단 덤블링, 물구나무 서기, 그리고 one kick, two kick, 요런 간단한 동작들, 그리고 웜이라는 동작 있죠. 그때 웜이라는 동작이 영턱스클럽 정이라는 노래에서 처음에 멤버들이 바닥으로 몸을 이렇게 벌레처럼 내려온다고 해서 이름이 웜이죠. 그런 동작이 있었는데, 그래서 그때부터 웜이라는 동작이 굉장히 많이 알려졌고, 물론 예전부터 있었지만 그때부터 굉장히 이제 많은 사람들이 연습을 하게 됐고요. 대중화됐던 동작이기도 하죠. 그리고 또 영턱스클럽 정에서 나왔던 동작 뭐 있죠? 바로 나이키라는 동작. 다들 아실 거예요. 네, 한 손으로 바닥을 짚고 다리를 두 다리를 올려서 나이키 모양으로 다리를 찢는 거, 가위차기라고도 불렸던 그런 동작인데요. 그 동작도 그때 96년에 굉장히 또 유행을 했죠. 영턱스클럽 덕분에. 네, 그래서 저도 물론 그때 그런 것들을 좀 연습하기 시작했습니다. 네, 근데 연습을 했는데 잘 안 되면은 좀 재미가 없고, 나는 이런 거는 하면 안 되나 보다 하고서 말았을 텐데, 조금 친구들이 인정을 해줬어요. 처음에 이제 배웠던 동작이 웜이에요. 웜이랑 그 다음에 지금 방금 말씀드렸던 나이키. 그 동작을 했었죠. 교실 빈 공간에서 거의 쉬는 시간, 점심시간 이때 계속 연습해요. 다칠 거 이런 거 무서울 나이가 아니죠. 중학교 1학년 남학생이면 엄청 또 까불고 몸을 바닥에 날려도 무서울 거 없는 그런 나이잖아요. 그래서 계속 거꾸로 서고 서다가 중심 잃으면은 뒤로 넘어가서, 그 고통 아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 물구나무 섰다 뒤로 넘어가서 등을 바닥에 찧었을 때 그 숨이 안 쉬어지는 그 느낌, 그 고통스러운 느낌이 있어요. 그 아는 분들만 아는 그 느낌을 느껴가면서, 그렇게 연습을 하고, 친구들하고 서로 봐주고 가르쳐주고, 가르쳐줬다기보다는 계속 조언을 해준 거죠. 야, 너 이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아. 그거랑 달라. 이런 식으로 아는 것도 없으면서 보는 눈만 있는 거죠.
그렇게 연습했던 기억이 있어요. 그때 좀 춤에 눈을 뜨게 됐고요. 그리고 나서 그거 이후로는 뭐 더 이상 춤추는 친구들하고 춤을 추거나 그랬던 적은 거의 없었어요. 예, 춤추는 친구들하고 저하고 또 원체 성향이 좀 안 맞았어요. 제가 뭐 더 잘났다라는 얘기가 아니라 전 되게 소극적인 애였고, 춤추는 친구들은 뭔가 되게 외향적이고 인기도 많고 잘생기고 그런 친구들이 많았거든요. 그런 친구들하고 잘 어울릴 수 있는 좀 그런 성향이 아니었고, 저는 좀 되게 조용하고 그냥 범생이 같은 그런 학생이어서 그냥 그 나이키 웜 요것만 좀 할 줄 알고 그냥 집에서 좀 해보고 그러고 끝이었어요. 근데 춤을 계속 잘 추고 싶다는 생각은 있었어요. 친구들이 뭐 장기자랑 이런 데서 춤을 추는 걸 보면은 되게 부러웠었어요. 그 친구들하고 어울리면서 좀 배우고 나도 같이 꼽사리 껴서 해보고 싶고 이런 마음이 있었는데 선뜻 그런 기회가 없이 중학교 3학년까지 올라갔고요. 중3 때 그 춤을 추던 몇몇 친구들이 같은 반에 배정을 받아서 우연한 기회에 조별 숙제 같은 걸 하다가 친구들이 춤 연습하는데 제가 슬쩍 좀 나도 알려주면 안 돼? 나도 잘 해볼게, 연습해볼게, 잘하면 또 알려줘, 이렇게 해서 조금 배워봤어요. 그게 뭐였냐면 98년 당시에 We Are The Future, H.O.T 노래였죠. 그 H.O.T We Are The Future 안무에 처음에 막 발을 차면서 나가는 부분이 있어요. 그 동작이 그때 당시에는 굉장히 어려운 동작이었어요. 친구들 사이에서는. 그래서 일단 친구들이 그 동작을 저보고 한번 해보라고 가르쳐 주더라고요. 그래서 그 친구들과 어울리고 싶은 마음에 저 집에 가서 그 동작을 오랫동안 연습을 했죠. 그리고 그 다음날 학교에 가서 그 동작을 딱 보여줬더니 친구들이 오, 얘 조금 하네? 그러면서 이제 다음 동작을 또 알려주고, 그러다 보니까 제가 또 욕심을 내면서 친구들한테 비디오 테이프를 빌려서 제가 또 집에서 그 다음 부분을 또 카피를 해오고, 또 반대로 역으로 이제 제가 그 친구들을 가르쳐주는 때까지 가게 됐어요. 그래서 친구들과 이제 계속 어울리면서 춤을 췄던 기억이 있습니다. 저는 그때 당시에 완전히 춤에 그냥 꽂혀버렸어요. 96년부터 이제 춤을 배우고 싶다라는 마음이 있다가 그 98년 중3 때 완전히 이제 춤에 빠져드는 거죠. 그때 당시에 이제 H.O.T. We Are the Future를 시작으로 해서 그 해 여름에 아마 그때 신화가 해결사라는 노래로 데뷔를 했어요. 그 안무가 역시 너무 멋있었고요. 그 안무도 같이 연습을 해서 그 여름 수학여행에 가서 친구들과 같이 전교생 앞에서 춤췄던 기억이 아직도 납니다. 예. 그때는 제가 춤에 너무 빠지다 보니까 사춘기잖아요. 진짜 춤밖에 안 보였어요. 공부를 해도 책을 펴도 계속 교과서에 춤만 보이는 거예요. 어떤 춤이었냐면 그때 당시에는 그런 가요 안무도 가요 안무지만 비보잉이 굉장히 또 유행을 했어요. 그래서 힙합이라는 만화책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거기에 비보이 동작들이 많이 나오죠. 그런 동작들이 너무 하고 싶어서 쉬는 시간마다, 점심시간마다 막 근육 다치고 멍들고 막 깨지면서 계속 연습을 하는 거예요. 헤드스핀, 토마스, 안마 기술 비슷한 동작 있죠? Windmill, 뭐 이런 누워서 막 도는 동작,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나이키 이런 여러 가지 동작들을 계속해서 그냥 연습하는 거예요. 거꾸로 서고 돌고 그러면서. 근데 그런 비보이 동작들 특징이 한 번에 배운다고 바로 되는 게 아니에요. 계속 연습하고 수정하고 이런 인고의 노력 끝에 그 기술 하나가 이제 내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공부 시간에도 계속 교과서에 그 동작만 보이는 거예요. 당구에 빠지는 분들 밤에 누우면 천장에 당구 다이가 계속 눈에 아른거린다고 하죠. 볼링도 마찬가지고 계속 그게 눈 앞에 아른거리면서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아, 좀만 여기서 스핀을 더 먹이면 되는데, 그런 것들이 계속 아쉬움이 남잖아요. 저도 그때 그랬어요. 그러면서 그 중3 어린 나이에 춤 말고는 다 재미가 없게 느껴졌어요. 그리고 춤을 못 추는 사람들은 다 약간 바보처럼 보였어요. 그리고 나서 몇 년이 지난 후에는 전혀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때는 또 어린 나이고 사춘기다 보니까 좀 그렇게 좀 깊게 빠졌던 그런 경우고요. 한 가지 예로 제가 춤에 빠지기 전에는 되게 야구광이었어요. 야구를 하는 거 보는 거 너무 좋아했는데 매일 아침에 아침 식사하면서 그 신문에 전날 야구 순위 결과 이런 것들 나오죠. 그런 것들 보면서 체크하면서 그런 것들이 어떻게 하루 루틴이었는데 그런 게 완전히 사라졌어요. 춤에 빠지면서. 그냥 스포츠도 하나도 안 보이는 거예요. 좋아하는 야구 선수 그냥 눈에 들어오지도 않았어요. 그렇게 하면서 춤에 굉장히 빠졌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 중학교 3학년 당시에 친구들이 그런 얘기를 많이 했어요. 주변에서 춤을 안 추는 친구들은 너가 고등학교 가면 이렇게 계속 할 수 있을 것 같냐? 대학교 가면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냐? 이런 얘기를 막 했어요. 언제까지 너가 이렇게 춤을 출 수 있을 것 같아? 이런 비꼬는 얘기들을 하는 친구들도 좀 있었어요. 대학교 가니까 또 대학교에서는 선배들이 너 군대 갔다 오면 춤 못 춰. 나처럼 돼. <laughs> 이런 얘기들도 해주시고 했는데 군대 갔다 와서도 춤 멀쩡하게 잘 췄고요. 또 군대 갔다 와서는 또 선배들이 너 이제 취업하면은 춤 못 춘다. 취업하고 나서는 회사에 있는 선배들이 너 30대 되면 못 한다. <laughs> 근데 지금 이제 30대 후반인데 우리나라 춤의 역사가 일본이나 뭐 미국, 뭐 유럽에 비해서 좀 짧다 뿐이지 이미 그 외국에는 굉장히 나이가 많으신 댄서분들, 현직 댄서들도 굉장히 많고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이제는 그렇게 많아지고 있는 추세죠. 춤의 역사가 점점 길어지면서 우리나라도 그렇게 나이가 있으신, 그러면서 왕성하게 활동하고 있는 댄서분들도 많아지고 있습니다. 오해의 소지가 있을 것 같아서 한 가지 말씀드리면, 그때 당시에 저한테 너 뭐 군대 가면 춤 못 춰, 뭐 취업하면 춤 못 춰 이렇게 얘기했던 선배들이 걱정 어린 마음에서 춤 말고 다른 앞가림도 잘해야 된다라는 거를 좀 말해주고 싶어서 얘기했다라는 건 알고 있습니다. 예, 감사하게 생각하는 부분이고요. 그러면서도 저는 또 그 부분에 대해서 반박하고 싶어서, 그리고 또 나이에 제한을 두고 싶지 않아서 계속해서 열심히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떤 분야든지 자기가 하기 나름이니까요. 네. 영상을 보시면서 저와 비슷한 시기에 그런 가수들의 춤을 보고서 춤에 꽂히게 된 분들도 계실 거고요. 또 건강을 위해서 춤을 배우다가 춤을 사랑하게 된 분도 계실 거고, 다양한 이유로 이제 춤을 사랑하게 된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사실 저도 되게 신기합니다. 그때 당시에 제가 이렇게까지 오랫동안 춤을 즐기고 직업으로도 갖고 그럴 줄 몰랐거든요.
저는 춤을 추면서 굉장히 긍정적인 부분이 많았어요. 정신적으로도 굉장히 긍정적인 부분이 많았고요. 예를 들면 자신감도 굉장히 많이 생겼고 외향적으로 좀 바뀌었고요. 그리고 뭔가 할 수 있다라는 그런 의지나 끈기도 생기게 됐어요. 그리고 신체적으로도 춤을 추기 전에는 제 여동생보다도 허약할 정도로 땀도 되게 많이 흘리고 숨도 금방 차고 굉장히 둔하다는 얘기도 많이 들었었는데, 제가 춤을 춘 이후에 저를 아는 분들은 그랬던 모습을 상상하기 어려울 정도로 그 이후에 굉장히 제가 건강해지고 살도 많이 빠지고 그렇게 변했습니다. 이렇게 긍정적인 춤을 저 혼자만 즐길 게 아니라 많은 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싶어서 또 이런 직업을 선택하게 됐고요. 이 직업을 계속 이어가면서 계속 이런 마음으로 춤이 얼마나 재밌는지, 춤이 얼마나 좋은 건지 알려드리고자 하는 마음으로 열심히 수업할 겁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많은 댄서분들 그리고 댄스 강사님들, 이렇게 좋은 춤을 많은 분들에게 널리 알리고 있는 멋진 분들입니다. 네, 그런 자부심을 갖고 오늘도 각자 자리에서 멋지게 댄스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